안녕하세요. 피부과 전문의 심현철입니다. 자, 세상에서 제일 좋은 리프팅 시술 한 가지가 뭐예요? 라고 하면 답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러면 세상 모든 사람들이 그것만 했고 또 모든 의사들이 그 장비만 들여놨겠죠. 자, 본인의 얼굴 타입을 잘 파악을 해서 그것을 교정해 줄 수 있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자, 근데 그렇다고 무턱대고 막 여러 개를 받는다는 건 가성비가 너무 안 맞겠죠. 자, 저를 예를 들어 볼게요. 저는 얼굴 전체적으로 막 살이 많은 건 아니지만 특정 부위에 지방이 많이 쳐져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 첫 번째는 이 심술보, 두 번째는 요 팔자주름의 요 윗부분, 그리고 이중턱이죠. 자, 이 세 가지 부위가 줄어들지 않으면 전 아무리 비싼 리프팅 시술을 하더라도 이, 이 부분의 지방이 줄지 않으면 얼굴이 리프팅된 느낌이 들지 않을 것입니다. 자, 오늘은 이 리프팅의 가성비를 높이기 위해 꼭 체크해야 할 중요한 내용 두 가지를 말씀드릴 텐데, 자, 첫 번째는 원리가 다른 장비를 섞어서 사용해라 이고, 두 번째는 지방을 줄여줄 부분은 줄여주고 절대 줄이지 말아야 할 부분은 절대 줄이지 않는다 입니다. 자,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자, 리프팅 가성비를 높이는 첫 번째 방법은 원리가 서로 다른 장비들을 섞어서 사용하라 입니다. 안타까운 경우가 이 원리가 동일한 장비인데 막 할인을 한다고 그래가지고 원리가 비슷한 장비를 연속해서 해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대표적인 예로 울쎄라를 받았는데 얼마 지나지 않아서 슈링크, 더블로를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예전에 엠비씨 라디오스타에서 자, 모 연예인이 울쎄라는 리프팅이고 뭐 슈링크는 그 사이사이에 또 탄력을 위해서 받아줘야 한다는 말을 하는 장면을 제가 본 적이 있는데, 음, 좀 이해가 안 되는 말이죠. 자, 슈링크, 더블로는 이 울쎄라의 카피 제품입니다. 자, 그리고 이 빔 퀄리티가 좀 떨어져서 조직이 수축하는 능력이 좀 떨어집니다. 자, 하지만 그만큼 가격이 싸죠. 그러니까 이 원리가 비슷한 장비를 막 두세 개씩 받는 것이 아니라 두 종류의 장비를 만약에 받는다면 원리가 다른 것을 받는 것이 좋겠죠. 자, 리프팅 시에 알아야 할 아주 기본적인 내용이 있습니다. 자, 피부는 표피, 진피, 피하지방, 근육 이렇게 네 층으로 되어 있고, 이 피하지방의 이 하방부에는 근막층으로 불리는 스마스층이 있습니다. 자, 이런 애들이 이렇게 이렇게 세로로 이렇게 표피, 진피, 지방, 근육 이런 식으로 세로로 무지개 떡처럼 층층이 되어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우리가 탄력을 높인다는 말은 우리말로는 탱탱하다를 말하는 것이죠. 자, 나이가 들면서 피부의 이 두 번째 층에 콜라겐의 수치가 감소가 되는데, 피부의 콜라겐들은 이 네 층의 무지개 떡 중에서 요 두 번째 층, 요 진피층이라는 부분에 대부분 위치하게 됩니다. 자, 이러한 진피층의 콜라겐은 이십 대 중반부터 매년 일 퍼센트씩 감소하기 때문에 나이가 들면서 이 부분이 흐물흐물해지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모래주머니로 따지자면 이 모래주머니에 모래가 빠져가지고 이 주머니 자체가 좀 흐물흐물해지니까 안에 콜라겐들이 우리가 꽉 차게 해서, 즉 모래를 꽉 차게 해서 이렇게 탱탱하게 이 에스엠보드 소세지처럼 꽉 차게 해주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 우리가 리프팅을 시킨다는 말은 말 그대로 lift up, 이 중력의 역방향으로 아래에서 위로 이렇게 올려주는 것입니다. 자, 중력의 힘은 정말 엄청 강합니다. 이 강한 힘이 그냥 이십사 시간 내내 이렇게 가해지니까 살이 안 처질래야 안 처질 수가 없겠죠. 자, 중력의 역방향으로 이렇게 당겨주는 것을 우리는 흔히 리프팅이라고 하고, 이때 핵심이 되는 것은 위에 말한 이 구조물들 중에서 스마스라는 이 근막층에 해당됩니다. 자, 그럼 리프팅을 시키려면 이 탄력을 높이는 장비만 두 개 받는 게 맞을까요? 아니면 리프팅을 시키는 장비를 두 개 받는 게 맞을까요? 아니면 한 개씩 받아주는 게 맞을까요? 자, 당연히 각각의 원리를 잡아주는 게 맞겠죠. 자, 제가 이해를 도모하기 위해서 이 현재 존재하는 이 리프팅 장비들을 크게 세 가지 계열로 나눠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탄력을 증가시키는 장비입니다. 여기에는 고주파 장비들이 해당이 됩니다. 대표적으로는 뭐 써마지, 텐써마, 뭐 덴시티, 올리지오 이런 장비들이 해당이 됩니다. 자, 써마지가 가장 대표적으로 알려진 오래된 장비이고, 나머지 이 후발주자들은 이 써마지의 원리를 기본적으로 따라하면서 제품마다 약간씩의 차이를 보이긴 합니다. 자, 두 번째는 리프팅을 시키는 장비입니다. 자, 이 강한 중력으로부터 어떻게 중력의 역방향으로 당겨줄까요? 아까 앞에서 스마스라는 근막층이 있다고 했는데 이마부터 목까지 이어진 굉장히 질긴 조직이고 오징어의 비유를 많이 합니다. 우리가 오징어를 이렇게 불에다 구워주면 이렇게 수축을 하죠. 자, 피부도 이 부분에다가 열을 가해주면 수축을 하면서 위로 올라가겠죠. 자, 하지만 스마스는 깊게 있기 때문에 이 정확한 깊이에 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냥 냅다 그냥 뭐 다 구워주면 다른 조직들이 손상을 받고 지방도 구워지고 하겠죠. 자, 그래서 보이는 초음파가 달려있는 울쎄라가 이 계열 중에서는 가장 오래된 장비이고 가장 비쌉니다. 그 후발주자들로 이 슈링크, 더블로 등이 있습니다. 자, 세 번째는 지방을 약간 줄이면서 피부 쪽으로 붙여주는 장비입니다. 대표적으로 제가 요즘 굉장히 좋아하는 첫 번째는 온다라는 장비가 있습니다. 자, 이 온다 이름 재밌죠? 자, 이 온다라는 장비는 microwave 방법으로 지방을 이렇게 줄이면서 조직을 tightening 시켜서 뼈 쪽으로 이렇게 붙여주는 역할을 하는데, 굉장히 큰 장점은 바로 통증이 거의 없습니다.
자, 원래 이 마리오네트 부분에는 큰 신경이 지나가서 원래 울쎄라도 이제 이 부분이 들어가지 못하도록 여기 이렇게 X자를 표시를 해가지고 저희가 보통 디자인을 하거든요. 자, 근데 이제 온다는 이 부위들도 편안하게 시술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심지어 시술 받을 때 통증이 없고 따뜻해가지고 받을 때 느낌이 굉장히 좋습니다. 자, 대표적으로는 이 심술보 부위는 결국 지방을 어느 정도 줄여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자, 무조건 리프팅으로 위로 올려준다고 해결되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자, 이 심술보로 인해서 우리가 신경 쓰는 이 마리오네트 주름도 결국 생기는 것이기 때문에, 자, 이 부분을 해결하려면 최대한 이 주머니 부분의 조직을 위로 당겨주고 또 이 주머니 안에 지방을 줄이는 것이 필요합니다. 자, 그래서 전 이 온다 장비를 통해서 심술보와 이 얼굴의 가장자리 부위 플러스 팔자주름 위에 이 불룩하게 튀어나온 부분 플러스 이중턱 부위에 집중적으로 해줍니다. 자, 통증이 없어서 이 마취연고도 바르지 않고 하기 때문에 굉장히 간편합니다. 자, 이 밖에도 양극성 고주파를 이용한 두 번째 인모드 장비가 있습니다. 우리가 부항을 뜨듯이 살을 이렇게 물어서 그 사이에 고주파가 들어가게 되고 맨 마지막에 전류를 흘려서 어느 정도 지방을 줄이는 역할을 해줍니다. 자, 이 온다 장비와 이 인모드 장비는 아주 쉽게 생각하면 지방을 좀 줄여주면서 뼈 쪽으로 붙여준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어느 쪽에 특히 특화가 되어 있을까요? 자, 팔자주름의 이 윗부분, 그리고 이중턱, 그리고 이 심술보 부위겠죠. 리프팅 가성비를 높이는 두 번째 방법은 지방을 줄여줄 부분은 줄여주고 절대 줄이지 말아야 할 부분은 절대 줄이지 않는다입니다. 자, 얼굴이 처지면서 특정 부위에 지방이 몰릴 수밖에 없습니다. 특정 부위에. 특정 부위에. 자, 이때 지방을 줄이지 않고 이게 주변만 당겨준다고 이 아래쪽에 처진 지방들이 막 위쪽으로 막 위로 올라서 붙어 있을 수는 없습니다. 자, 어느 정도 이 처진 지방은 줄여줄 필요가 앞에서 말씀도 드렸지만 있겠죠. 자, 반대로 나이가 들면서 이렇게 처지면서 이렇게 처지면서 이렇게 꺼지는 부분들이 생깁니다. 자, 이쪽 부분에 잘못해서 이렇게 지방을 좀 줄일 수도 있는 시술이 들어가면 더 꺼져 보일 수가 있겠죠. 즉, 지방을 이렇게 줄여야 하는 부분과 절대 줄이면 안 되는 부분을 철저하게 구분해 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자, 그럼 세 번째, 그럼 리프팅의 가성비를 높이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자, 우리 그렇다면 리프팅의 효과를 가성비에 맞춰서 최대한으로 거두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자, 얼굴의 상태에 따라서 일 번, 이 번, 삼 번에 해당되는 계열 중에 한 종류씩을 받는 것이 좋겠죠. 자, 그러면 첫 번째 예를 들어서 얘입니다. 어느 정도 이렇게 탄력을 유지하면서 위쪽 방향으로 lift up을 시키고 싶다라고 한다면 아까 말한 일 번 탄력에 해당되는 계열 종류 중 하나, 그리고 이 번 리프팅에 해당되는 계열 중에 한 종류를 받는 게 좋겠죠. 뭐 예를 들면 써마지, 울쎄라를 받는 것이죠. 자, 근데 써마지, 울쎄라가 모두 오리지널 장비라서 비싸죠. 내 지갑 사정이 이 두 개를 받을 수 없다라고 하면 뭐 써마지, 슈링크를 받거나 아니면 덴서티, 울쎄라를 받을 수도 있고, 뭐 암튼 주머니 상황에 맞춰서 시술을 조절을 해주더라도 이 일 번 계열에서 두 개, 뭐 이 번 계열에서 두 개가 아니라 각각에서 한 개씩을 받을 수 있는 조합을 선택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 예로 내가 이중턱과 심술보가 좀 많이 처져 있고 이 팔자주름의 윗부분도 좀 살이 이렇게 불룩 올라와 있어서 좀 리프팅이 되면서 피부가 조금 뼈 쪽으로 이렇게 좀 붙어 있으면 좋겠다 라는 분은 가성비를 위해 두 개를 선택한다면 어떤 것이 좋을까요? 자, 일 번 계열인 써마지? 아니죠. 자, 이 번 계열인 울쎄라, 그리고 뭐 세 번째 계열인 온다 등을 받는 것이 좋겠죠. 제가 요즘 실제로 얼굴살이 좀 있으면서 이렇게 처지는 분들에게 이 얼굴의 테두리 부분의 살을 좀 줄여서 크기를 좀 작게 하면서 위로 리프팅을 시키는 방법으로 이 울쎄라와 이 세 번째 온다 이 조합을 굉장히 즐겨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더셀피부과 대표원장, 더셀레 화장품 대표 심현철이었습니다. 끝!